힘도 있고 악기로서 목재로는 최고입니다.
어, 뭐 기분이 이게 묘해지는데요, 이거?
전통이라는 건 그래요. 그 배우게, 배우면서 내 만족은 없습니다. 스스로 만족을 해야지. 그리고 내가 아는 길을 찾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심혈을 기울인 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 과정이. 그 보람으로 일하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우리가 만나볼 명인은 무려 사십이 년 동안 우리의 전통 악기를 만드신 분이야.
네. 네.
근데 그 악기가 뭐냐면은 내가 힌트 줘볼게, 맞춰봐.
아, 네. 네.
뚱뚜둥 뚱뚱 만나면 음, 말은 못하겠다. 이게 심의가 이게 타방송이라 그 앞에 나오는 그 악기 소리.
네. 아, 아침
뚱 뚜둥 뚱뚱 뚱 뚜둥. 모르겠어?
가야금.
그렇지, 그렇지.
그거죠.
일단 요 쫙 뭔가 만들어 놓은 일단 판을 보면 느낌이 오잖아요, 그지?
네. 어, 네. 아, 가야금.
음.
아, 네.
이 안에 계셔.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유, 예. 반갑습니다. 아유,
이야. 정말 귀한 악기를 만드신 게 벌써 사십이 년이 넘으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처음에 입문하시게 됐습니까?
예, 예. 제가 입문한 거는, 어, 제가 중학교 졸업하면서, 어, 그, 그 무렵엔 굉장히 모든 세상이 힘들었어요.
네.
생활 자체가 칠십 년대 초반인데.
음. 예.
그래서 고모부님이 이제 그 자식처럼 생각하고, 그리고 저를 많이 아껴주고, 그리고 뭐 만나면 뭐 용돈도 주고 하니까 제가 많이 따랐어요.
음. 음.
그리고 그래서 얼른 볼 때는 저도 쉽게 할 것 같아서 따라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부침성을 갖다 보니까는 제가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서 이 전통이라는 건 그래요.
음.
그 배우게, 배우면서 내 만족은 없습니다. 스스로 만족을 해야지. 그리고 내가 아는 길을 찾아가야 돼요. 어휴, 이 나무는 지금, 어, 이게 오동나무거든요. 가야금 목재로 이제 쓰는 악기인데요. 지금 이거 비탈에서 자란 나무인데 이 정도로 큰 수령이면은 한 사십에서 한 오십 년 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수분 많은 데서 크는 거는 십 년만 돼도 이렇게 큽니다. 근데 가야금 목재는 맞지가 않아요. 근데 이 비탈에서 이렇게 자란 거는 힘도 있고 악기로서 목재로는 최고입니다. 예. 나무가 야무집니다. 아주 너무 좋아요. 이 정도면 그 명품 악기 나옵니다. 명기가. <laughs> 아주 훌륭합니다. 잘 자랐습니다. 아주.
아, 여기 지금 있는 게 오동나무인데요. 어, 산지에서, 어, 나무를 펴서 여기다 저희가 묵어놓는 거는 이, 삼 년간은, 어, 자연 건조를 시킵니다. 그러고 나서 이동해서 제재소 가서 저희 그 악기의 가야금판에 재단을 하죠. 예, 이게 굉장히 많죠. 어, 이게 이 아람들이가 큰 게, 에, 삼십 년에서 오십 년, 백 년 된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나무도 참 귀하고, 이런 나무 찾기가 힘, 사실 힘들어요.
이게 다 그럼 오동나무인가요?
예, 오동나무고, 저희가 이제 이런 거 보면은 나무가 이
네.
예.
결이 좀 촘촘해서 오이가 있잖아요.
예, 예.
네.
이런 건 저희가 한, 한 이십 년 자란 나무고, 요게 이제 오십 년, 오십 년 딱.
오십 년.
예.
야.
오십 년 돼야 나무 이 결이 좀 촘촘합니다.
예. 이거 구멍이 나서 어떡합니까, 이거?
구멍난 거는 이제 그, 이게 딱따구리가 해서 먹은 게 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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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구리가 오동을 좋아해요.
예. 아, 딱따구리. 예.
나무가 촘촘하잖아요.
예, 예.
이런 게 이제 연도수가 있는 나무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저희가 이제 이것도 삼 년에서 오 년 건조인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두드려 봐서 나무가 탁한 소리가 나면은, 예, 우리가 나무를 깎을 수가 없고, 더 건조, 건조가 돼야 되기 때문에 묵직한 거는 더 건조가 시켜야 돼요.
아. 네. 네. 예.
일단 가볍고 청명하게 나야 돼요, 성음이.
아. 아. 세상에.
그래서 제일로 중요합니다, 나무 고르기가.
이렇게 중요한 나무를 나는 이 무식하게 오면서 땔감을 밖에 내놨나 그래서.
이동.
저도 왜 여기 이렇게 있죠?
이야, 세상에 이렇게 중요한 오동나무를.
예, 이동.
그냥 보면
이야, 여기 보물들이 다 여기 있네요.
예.
이거는 이제 다 완성된 것들이죠.
완성된 거고, 이게 지금 긴 게 여섯 줄 아까 얘기하셨죠?
예.
이게 여섯 줄은 검은 거고, 검은 거고, 이게 이제, 이제 황진이 드라마에 나왔던 하지원 씨잖아요.
거문고. 어, 하지원 씨네요.
같이 또 찍었죠. 촬영을 했죠.
아.
그래서 이게 악기가 이 많은 분들이 이거 보러들 많이 또 왔어요.
그 황진이 역할 했잖아요, 거기에서.
예, 하지원 씨.
아, 이게 이거네.
예, 이거죠. 같은 악기죠.
예. 아, 그 드라마에 나온 게 이거.
예, 예, 예.
어.
저하고 같이 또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
<laughs> 저는 이게 우리가 티비에서는 많이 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뭐 국악 한마당에서 멋지게 연주하는 거.
예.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직접 악기를 본 적도 별로 없지만 직접 만드는 모습은 태어나 처음이에요.
예. 아, 아, 그래요? 가야금이 보면 우리나라 또 전통이고 뿌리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거문고, 가야금, 아쟁인데, 특히 우리나라 한국 악기는 어, 어, 오동나무로 쓰면서 그리고 이제 소리의 공명을 이어주는 거 밤나무거든요.
음. 네.
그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목재 고를 게 나무가 수령이 이게 몇 년인가.
네. 어. 예. 어.
보통 우리가 가야금이 만들면 오십 년 이상 자라야 돼요.
오동나무 오십 년산.
근데 십, 십 년 자라서도 큰데 그거는 이제 수분이 많은데 많이 자라는데 그 사실 산 비탈 보면 그 수분이 별로 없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목재로 썼을 때는 저 악기가 목재로서 최고로 볼 수가 있죠.
네. 아, 세상에. 그럼 지금 이거는 얼마나 된 수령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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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지금 이건 오십 년 됐어요. 어, 나무가 오십 년 이상 되면 나무가 벌써 색이 약간 바래가지고 색 자체가 또 달라요.
어. 예. 예.
나무 결이. 결도 예, 오동나무예요.
이게 오동나무입니까? 아.
그 오동의 이제 중요한 역할은, 어, 오동에서 공명 소리가 나기 때문에, 에, 이제 이, 이런 음색이 나오는 거는 저희가 이제, 어, 그 밖에 보면 이제 나무를 자연 건조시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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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자연 건조에서도 제일로 중요한 역할은 나무 건조 과정이 잘 돼야 악기 소리도 잘 난다.
예. 어. 아, 건조가 제일 중요하군요.
예, 제일 아, 중요합니다.
근데 왜 하필이면 오동나무고 다른 나무는 안 되나요?
옛날에 보면 소나무도 썼습니다.
예.
그 소나무도 이제 연구해서 만들었는데, 예, 나무결은 최고예요.
그것도 좋은 나무인데.
이뻐요.
예.
소나무가 얼마나 이쁜지 몰라. 아름다운데 소리만큼은 안 돼요.
예.
보장이 안 돼. 그래서 오동으로 했을 때 소리가, 어, 명기가 난다.
예.
속에서 또 다른 색깔이 나와요.
야, 이거 색이 밖에 색이 벗겨지고 안에 색이 나오네요.
그 안에 색은 이게 지금 그 이 두께가 이제 두껍거든요. 두껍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미세한 걸 처리하는 거죠.
아.
처리 과정인데 손으로 만져가면서 해야 돼요.
아.
그래서 공명을 두드려 보면서 두께를 잡는 과정이거든요.
음. 아니, 이거 어떤 그 왜 재는 그 자가 있잖아요.
자, 자는 크게 필요지가 않아요.
왜요?
예, 자가 저희도 좀 있어요.
아니, 정확하게 하려면 자보다 정확한 게 없지 않습니까? 치수가?
근데 정확한 거는 저희가 손의 감각이에요.
예. 아, 감각.
그러니까 사십이 년 동안 한 그게 그대로 증명되는 거는 제가 이제 이 감각을 벌써 몇 센치라는 감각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감각에 의해 소리가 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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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 가야금이나 거문고 보면은 그래서 기계화로 할 수가 없는 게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또 신경을 써야 돼요.
음. 아, 기계로 깎아내서 되는 게 아니군요.
예, 예, 되는 게 아니에요.
기계로도 깎아내서 정밀하게 그냥 아예 기계에 넣고 뽑는 것도 안 된다면 손으로 감각을 잡는 게 제일 어렵겠네요.
아, 지금은 기계화가 굉장히 기계 잘 나옵니다.
어.
근데 이 기계를 대게 되면 나무 숨구멍이 파괴가 돼요.
예.
나무 조직이 파괴가 되면 소리가, 공명 소리가 잘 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예민하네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경험한 바로는 그래요. 그 기계는 너무 좋아, 지금.
음.
모든 게.
네.
모든 세상에 지금 기계가 다 됐는데 이거만큼에는 이 소리에 감각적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완벽한 가야금 소리가 안 나요.
네. 아니, 그럼 손으로 기계만큼 어떻게 그거 감각을 잡아냅니까?
그러니까 그동안에 제가 이제 쌓이는 공정이죠. <laughs> 연륜에.
<laughs> 그게 제일 어려운 거네요.
한번 깎아보시겠어요?
예, 제가 한번.
이게 보기보다는 다르기 때문에 편하게 하세요. 아유, 잘 깎네요.
어우, 이게 좀 깊이 패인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이거.
예, 괜찮아요. 예, 예, 제가, 제가 이제 따듬어야죠.
어우. 예. 아, 야, 이게.
오.
아,
어, 뭐 기분이 이게
우리,
아,
묘해지는데요, 이거?
우리 아저씨 잘하셨어요.
아, 잘하십니다.
야, 네. 어, 기분이 이게 묘, 묘, 묘.
예.
잘하셨어요.
아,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아니, 감각이 있네요. 감각이 있어. 훌륭합니다.
오!
아, 너무 잘해요.
오!
섬세하게 하시는데?
근데요?
예.
네.
아, 나, 나 은행나무 침대에 어떤 그런 기운이 있나 봐.
아, 잘합니다. 이쪽, 이쪽 한번 해보세요.
아, 저도요. <laughs> 이렇게 있어야 되네, 그럼.
그렇지, 그렇지. 너무 힘주지 말고.
아,
아, 못하겠다.
아우, 잘하시네요.
나는 못하겠어요.
어, 아니, 그렇게 당기면 돼요.
너무 무서워.
아, 감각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잘하네. 아주 잘합니다.
어,
처음 치고 잘하는 거예요?
어,
예.
아주 잘해요.
우리 취직하면 되겠다.
아니, 이거. <laughs> 어.
이게 얼마나 걸립니까? 이게 시작부터 마지막 완성까지 한 악기가 나오려면.
네.
악기 탄생은 보통 한 달에서 한 삼 개월. 예.
한 달에서
한 대 기준했을 때?
한 대가 길게 삼 개월 봐야 돼요?
한 대. 그렇죠. 근데 길게 잡으면 육 개월도 걸리고 일 년도 걸립니다. 그건 이제 작품에 따라 다르죠.
아, 예. 야,
그래서 보통 일반 쓰는 악기들은 그 정도인데 저희가 이제 명품을 누가 주문한다 하면 길게 잡았을 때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까지도 가요.
예. 예. 와, 한 대 만드는데요.
예. 근데 이거 말리는 기간 따지면 상당하죠.
한 대가.
한 십 년이 건조돼야 돼요.
세상에.
오 년에서 십 년.
아, 세상에.
자연 건조. 줄을 쪄야 됩니다. 쪘을 때 탄력도 유지되고 아름다운 소리가 나오는 게 명주에서 옥소리가 나온다 할 때 여기에 달려 있는 거고, 중요한 건 오동나무의 공명통이지만은 줄의 역할을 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수증기로 어, 보통 길게는 김이 났을 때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인데 굵으면 좀 실이 시간이 좀 길을 수가 있고요. 그 찌는 과정은 이게 실에 에, 모든 여기에 있는 그 생사에 아, 그 이 끈이 이어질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생사에 이 명주실에 탄력도 있음으로 해서 이것도 줄도 쫀쫀해지면서 탄력 있게 저희가 만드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방망이는 소나무입니다. 소나무에서 진이 올라와서 이 진하고 같이 엉겨 붙어 가지고 이게 줄이 탄력을 딱 유지가 되게끔 만드는 과정이거든요. 가야금 줄이고 이거는 어, 줄을 어, 아름답게 이렇게 해서 아름답게 이제 줄을 감아서 가야금에 이제 올라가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줄을 매면은 이건 이제 여분 있는 줄이고 여유 있는 줄이고 이렇게 해서 소리를 내는 건데 이 줄이 이제 굵기가 열두 줄이 다 다릅니다. 지금 음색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신경을 써서 또 감는 것도 신경을 써야 되고 이 아름다운 또 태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는 겁니다. 해금도 아마 우즈베키스탄에 있을 거예요.
있어요. 네.
아쟁은 없는데 아쟁은 아시아에서 세계적으로 볼 때 아쟁은 우리나라뿐이
네.
아, 그래요?
없습니다. 뚜껑 하나 있는 거잖아요. 지금 저기 있는 게 아쟁이거든요.
네. 엄청 멋있네요.
그래서 이게, 이게 사실 그 유물이에요.
예.
지금 민속박물관에 있는 걸 제가 그대로, 이게 부엉이 눈이잖아요.
아. 예.
부엉이 소리 나와서 아쟁이에요.
부엉이의 소리가 난다 해서 아쟁.
부엉이.
이거 지금 부엉이 딱 눈 같죠?
이거, 이걸 찍어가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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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부엉이 만들었잖아요. 지금 이런 악기가 없어요.
예. 모양도 부엉이 눈이지만 이게 어떤 공명의 역할도 하는 거죠, 구멍이.
예. 공명의 역할은 소리죠. 소리 미세하게 나오는 거죠.
아.
아.
요거 지금 아쟁이에요, 또.
아, 이것도 아쟁이에요?
아쟁인데 제가 이제 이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제 뚜껑이 올라갑니다. 아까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올라가죠?
네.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따듬어서 이제 인두질해서 이제 붙이는 과정인데, 요것도 오동이죠.
음. 요건 무슨 나무? 오동나무. 음. 이 작업까지 이렇게 딱 들어와서 세워놓으니까 이것도 다른 세계가 열리네요, 또.
예.
음. 밖에 있는 나무야 하고 또.
그래서 이 내용을 알았을 때 궁금한 게 풀리는데 형식상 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그 궁금한 거 물어봐야 돼.
어. 그렇죠.
그리고 확실하게 내가 이해가 돼야 돼.
네.
이해가 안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리고 저도 이해 전달이 되게끔 얘기를 잘 해줘야 돼요. 이 아쟁이 이제 중요한 게 이 공명에 요, 이 공명 저기 하나 있는데 하나 더 붙인 거잖아요.
예. 네.
그래서 여기 울린 그 공명에 올라간 거는 더 중요한 역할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따듬거라든지 이걸 깎을 때 굉장히 미세하게 잘해야 돼요.
아. 네.
줄을 보시면서 왜 이 밑에 기러기 발을 위치 조정하셨잖아요.
예. 예, 예.
네.
전 이게 고정되어 있는 건지 알았더니 이게 왔다 갔다 하네요.
근데 어, 얘기 잘하셨어요. 왜냐하면 그 악기는 이게 조율 방법에 따라 이게 날씨에 따라 이게 민감합니다.
어,
그 날씨가 추워졌을 때는 이게 또 늘어나고 따뜻할 때는 또 이게 팽창하는 게 많아요.
음, 예,
그래서 줄이 늘어났을 때는 이걸 올리죠.
어, 어,
당겼을 때는 이게 내려가는데, 그래서 조율 방법에서도 이건 안족은 하나의 소리 음을 어, 고음과 저음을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이게 올라갔을 때는 이 톤이 높죠. 이게 내려가면은 처지죠.
네,
저, 저음이 되죠. 이건 고음이 날 수밖에 없어요.
예,
소리가 팽창, 팽창되는 거죠. 여긴 더 심하죠. 소리가 좀 높죠. 톤이. 이건 좀 얕지. 이게 그 차이가 있어요.
이야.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줄에서 늘어났을 때, 조율이 늘어났을 때는 이걸로 이제 안쪽으로 올려서 음을 맞춘다고 봐야죠. 한번 해보세요.
어우, 신기하다.
우와.
나 이거 정말 해보고 싶어. 이, 이거는 말꼬리예요?
예. 아, 말꼬리죠.
어?
그냥 일자로 쫙 긁어야 돼. 이렇게 쉬지 말고 편하게 쭉 긁고.
아.
어, 와우. 금방 배우겠네요. <laughs> 또 이쪽으로 들고 또. 재밌죠? 예?
아, 재밌다.
<laughs> 근데 아쟁이 해금하고도 비슷하죠?
예.
근데 해금 소리보다는 이 아쟁 소리가 더 좋아요.
아.
소리가 크니까.
예.
느낌대로 해.
어.
응.
아니, 너무
오. 어, 뭔가 한이 느껴진다.
아주 경쾌하네. <laughs>
이 처음 건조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탁 점을 찍을 순간 마지막까지 어떤 마음으로 만드세요?
예. 예, 예, 예. 에너지가 나거든요.
네.
에너지 나는 건 내가 여기에 몰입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
몰입했을 때 악기가 성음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몰입했을 때 진짜 그야말로 명기라는 게 탄생이 되는 거지 그냥 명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고 봐요.
음. 네.
보통 연주자들 보면은 저한테 골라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제가 책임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본인들이 선생님이 고르면 좋은데 저한테 일부 부담을 주는 거예요.
네. 어.
그랬을 때 저도 기분이 좋지만은 굉장히 무겁죠.
네. 어.
<laughs> 그랬을 때 또 보람이 있어요. 저를 책임을 딱 줬을 때.
어. 어렵지만.
예, 그래서 또, 아, 나한테 의지하는구나.
네. 음.
그래서 보람을 더 느껴요.
야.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는 이게 안족이 버선발의 모양이 됐어요. 그래서 아름다운 거를 창출도 되고, 그 멋도 있으면서, 예, 가야금에 받쳐서 소리를 내니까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래서 악기라는 거는 그래서 모든 게 삼박자거든요. 악기 통과 줄과 안족입니다. 삼박자가 다 이어졌을 때 아름다운 소리가 나고 아름다운 악기가 됩니다. 예, 일단은 제일로 중요한 건 여기서 잘 당겼을 때 성음이 잘 난다는 거죠.
어. 어. 저는 이게 이렇게 보고 처음에 이게, 야, 이게 약간 그 자메이카, 이게, 이거 레게 있잖아요, 레게.
아, 네네네.
약간 <laughs> 레게 하는 그.
그 이제 동연법이죠. 이걸로 해서 열 가지 이상이 나온다는 게 열 가지 이상이 나오는 게,
한, 한곡 그럼 연주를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연주는 제가 할 수가 없고
네.
왜요?
한번,
음, 음만 이제 맞추는 역할을 합니다.
아.
아, 너무, 너무 잘,
아니, 아니, 근데 연주를 안 하시면서 만드는 건 더 어렵잖아요. 어떻게 만드세요, 음을?
아니, 이 기능을 이 그걸 배우다 보니까 제가 악기 만드는 공법을 다 잃어버렸어요.
네. 어, 어.
한동안에. 그래서 아, 이러면 나는 안 되겠다. 무조건 한 길로 가야지. <laughs> 두 가지 할 수가 없어요.
예. 이야. 이제 국악은 이제 또 악기를 연주하는 거고, 이 만드는 거는 이게 대가 끊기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지금 전수하실 생각을 갖고 계세요?
예. 글쎄, 요즘 보면은 그 힘든 건 애들이 안 하려고 그래요.
음.
비교적. 그리고 큰 애도 관심을 갖는데 하다가 한동안에 또 뭐 나이가 또 저거다 보니까 애들이 이 집착이 안 되더라고.
음.
좀 꾸준하게.
네.
그래서 편하게 다른 일 하라고 하다가 또 들어와서 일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막내가 이번에 군대를 가요.
음.
이제 막내가 이제 적극적으로 할 것 같아요.
네.
다행히. 예, 막내가.
어.
예, 예.
어, 소질이 좀 있습니까? 어때요?
소질보다는 이제 본인 노력이죠.
정말 외국인들이 더 높게 쳐주고 더
예.
네.
많이 듣는 국악, 우리가 조금 부끄러운 마음으로 이제부터라도 더 많이 보급하고 더 많은 또 이 어떤 그 층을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러면요. 예. 예. 예.
네, 저희가 끝까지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나온다, 나온다.
아, 이거 되게 신기하네요.
아, 색깔이 많네.
굉장히 신기해요.
치네. 우와, 편육이다. 우와, 때깔 봐, 고기. 어, 살이 뭐가.
When the work is done and the living's easy, I reside to my life so breezy. Think of all the troubles overcome. But I don't suppose that you'll ever see me angered by your love, so squeeze me. I propose to fight for what is mine. 'Cause I'll take you back again. He's a minor son, he stole my true love, tempted her with freckled fortunes. Now I have to.